안녕하세요. 리뷰하는남자, 견적짜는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여러분의 조립컴퓨터 구매 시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을 한 번씩 부탁 좀 드릴게요. 알람 체크도 해주시면 누구보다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고요. 소중한 클릭과 좋아요가 모여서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할게요. 오늘은 리뷰로서 돌아왔는데요. 제품은 쿨러입니다. 띠린. 쿨러 제품 두 제품으로 돌아왔어요. 제품 두 제품으로 돌아왔는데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요즘은 사색, RGB, 뭐 예를 들면은 halo, doubling, ring fan 여러가지로 이제 감성적인 부분들을 많이 취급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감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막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다가, 왜냐면은 여러분들도 감성 되게 중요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떤 것들이 있을까, 어떤 색깔이 있을까, 어떤 종류가 있을까, 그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다가 이런 것들을 발견했어요. 굉장히 신박했어요. 저는 이게 나온 지 좀 된 제품인데 한 16년도 정도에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제품이 의외로 묻혔어요. 묻혔는데 개인적으로 켜봤을 때는 와, 이걸로 짜면은 이쁘겠다 싶은 거예요. 왜냐면은 쿨러 자체가 첫 번째는 비싸지가 않아요. 비싸지가 않고 굉장히 이걸로 앞에 3개, 위에 2개, 뒤에 하나, CPU에 2개 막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자, 협찬 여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협찬을 받은 제품이 아니고요. 개인적인 용도로 다나와에서 그냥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이제 감성을 짜주기 위해서 알아보다가 알게 된 제품이고, 그래서 리뷰할 목적으로 제가 구입을 따로 했습니다. 제품 사용 용도는 그냥 쿨러예요. 쿨러. 쿨링 팬. 미리수는 120mm짜리 기본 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20mm, 얘도 120mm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와요. 택배가 오면은 이렇게 와요. 하나는 이렇게 패키지 쪽으로 느낌으로 오고요. 하나는 이런 식으로 그냥 비닐에 쌓여져 있는 느낌이 와요. 가격대는 얘가 한 5,000원 정도 안 하고요. 얘가 한 7,000원 정도 하는 부분이고요. 일단 이거부터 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쿨러테크 라이트쇼 12025 풀이라는 제품이고요. 일단 크기는 120mm에 120mm, 그러니까 120mm짜리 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봅시다. 베어링 타입 같은 경우는 뭐 볼 베어링, 뭐 슬리브, 뭐 여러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hydro 베어링이라고 이런 식으로 써져 있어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소음 정도, 그러니까 팬 스피드 같은 경우는 대략 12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의 기본입니다. 기본. 자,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열게 되면은 이게 들어있어요. 3핀, 3핀이네요. 3핀을 바꿔줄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들어가 있네요. 들어가 있고요. 제품은 3핀입니다. 제품은 3핀이고 3핀 또한 여기 이제 들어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LED 제품이에요. LED 제품인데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뭐 와샤라든가 방진 템퍼라든가 여러가지 부분 흔들림 없이 잘 이제 흔들림을 잡아줄 수 있게 최대한 소음적인 부분들을 체크를 덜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쿨러테크라고 하네요. 자, 한번 볼게요. hydro 베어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이 쿨러테크 hydro 베어링이고요. 자, 넌 저로 가렴, 저리로 가렴. 자, 필요 없는 부분들은 옆으로 빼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일단 제조 수입사가 에버쿨이고요. 에버쿨 제품이고 쿨러마커라는 제품이에요. 쿨러마커, 정확하게 쿨러마커 32 LED 4색 팬, 날개 분리 팬이라고 되어 있네요. 날개가 빠지게끔 되어 있다는 제품인데 일단 스펙 설명 드릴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미리수는 120mm가 맞아요. 120mm 기본이고요. 그 팬 스피드도 1200 기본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노이즈 같은 경우는 16dB 정도라고 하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베어링 타입은 hydro 베어링 1호 들어갔고요. 이쪽 부분에 진동 부분을 마크해 줄 수 있는 tamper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날개는 둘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날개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몇 개니? 1, 2, 3, 4, 5, 6, 7, 8, 9, 9개? 1, 2, 3, 4, 5, 6, 7, 8, 9, 9개, 9개를 가지고 있네요. 9개, 9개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얘 같은 경우가 쿨러마커, 얘 같은 경우가 쿨러테크. 얘는 아예 그냥 이렇게 나오네요. 3핀과 3핀, 그리고 3핀과 이쪽 부분 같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제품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진행되어 있는 부분이고, 요즘 나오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나만의 컴퓨터를 만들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케이스를 샀는데 안쪽에 그냥 기본적으로 쿨러들을 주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쿨러들을 전체적으로 다 바꾸게 되면 아무래도 금액대가 좀 나갑니다. 금액대가 좀 나가는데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5,000원에서 7,000원 정도 하다 보니까 1, 2 앞쪽에 3대, 위에 2개, 뒤에 하나, 1, 2, 3, 4, 5, 6, 그리고 CPU 쿨러까지 7, 총 7개를 바꾸는데 드는 금액은 8,000원 기준으로 1, 2, 3, 4, 5, 6, 7, 56, 56,000원 정도네요. 그러니까 케이스 마음에 드는 거 사고 나만의 컴퓨터 정도를 하겠다라고 하신다면 적게는 30,000원에서 많게는 50,000원, 60,000원까지 사용하시면은 멋지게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을 한번 틀어볼 건데요. 짜잔, 제가 파워 쪽에 이런 거를 구매를 해놨어요. 파워를 따로 또 구매를 했어요. 파워를 구매해 놓은 상태고, 보면은 12V 여기 있다. 자, 12V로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꽂고, 얘도 마찬가지로 꽂고, 자, 이렇게 꽂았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에 돌아가는 거를 봐야겠죠? 아, 저리 가봐. 자, 이 제품 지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자, 일단 쿨러테크, 일단은 얘는 제껴두시고 쿨러테크를 먼저 볼게요. 쿨러테크 멋있죠? 이게 좀 더 어두운 장면에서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들어갔는데, 지금 보면은 빨간색, 녹색, 하얀색, 파란색, 주황색 5가지 색깔 정도가 이제 흰색까지 파, 주, 빨, 녹, 흰 5가지 색깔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갑니다. 이쁘죠? <laughs> 색깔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롱한데 싶은 정도로 이렇게 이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제품이 있구나. 그래서 쿨러테크 같은 경우는 얘가 한 7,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자, 이걸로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제품 자, 이 제품은 많죠. 얘는 쿨러 마커, 그러니까 에버쿨 쪽에서 이제 수입을 진행하는 거고, LED가 32 LED입니다. LED가 빽빽하게 박혀 있어요. 자, 봐봐요. 멋있죠? 짠. 짠. 잠깐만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시원해. 자, 이렇게 해야지 잘 보일라나? 이렇게 볼게요. 짜잔. 이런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게 더 낫다 말다. 자, 이쁘다. 그죠? 이쁘지 않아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32 LED짜리 이 제품이 더 훨씬 이쁘다고 생각해요. 지금 보면은 아무래도 문양이 딱 나오잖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문양이 딱 나오잖아요. 이 제품은 좀 이렇게 좀 큼직큼직한 느낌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문양이 딱 나오는, 볼게요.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제 얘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방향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 또 색깔 느낌이 안 나요. 근데 이 상태에서 또 방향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제품군이고요. 둘 다 제품 가격 자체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비싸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혹시라도 나만의 컴퓨터, 요즘 이런 거 넣는 컴퓨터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쿨러 들어가는 부분이 없는데, 만약에 자기만의 컴퓨터가 없다라고 하신다면 팁을 하나 드릴게요. 그냥 돈지랄 하는 건데, 내만의 컴퓨터가 없다면은 외형만 보고 케이스를 고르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쿨러를 싹 다 교체를 하세요. 교체를 하시면은 나만의 컴퓨터를 만드는 첫 번째 돈지랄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저는 32 LED짜리 쿨러 마커 이 제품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이쁜 것 같고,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러지마. 그리고 이 제품도 나름 이쁜 것 같은데요? 이 제품도 나름 이쁜데 얘가 가격이 더 비싸요. 웃기죠? LED가 조금 더 적게 들어가는데 이 제품보다 가격이 좀 더 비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요즘에 나오는 쿨러처럼 쿨링 돌아가는 이제 1200 정도, RPM은 1200 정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따 그냥 시원하네. 개인적으로는 얘가 더 좀 시끄러워요. 얘가 좀 더 시끄러워요. 똑같이 지금 노이즈 레벨, 그니까 얘 이제 그냥 제 막귀로 들을 때는요, 얘가 좀 더 시끄러워요. 뭐라 그럴까? 이 중간에가 좀 더 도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얘가 좀 더 시끄럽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 조용하네요. 뭐 제가 다른 제품을 받았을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제품이 좀 더 저는 시끄럽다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색깔도 좀 LED도 좀 적고 아쉬운 느낌이 좀 들고, 이 제품은 이것만 봐도 이쁘잖아요, 진짜. 이게 어두운 부분에서 한번 딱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깔끔하게 딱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이 제품에 대한 리뷰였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신제품 리뷰나 제품 리뷰 그리고 조립 컴퓨터 문의까지도 다 받으니깐요. 문의 주시고요. 정보란에 메일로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할게요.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뿅.